안녕. 집 안녕. 집 안녕. 또 안녕해줘야지. 안녕.
제일 좋아해. 친구 되어 흘린 미끄럼을 타볼까. 마음을 지나서 달려가는데 아무것도 끝이 없는 길. 야호 마음은 기쁘지만 느릿느릿 달팽이 어느새 비 그치고 해가 반짝 어디는 것 같구나. 보슬보슬 비가 와요. 하늘에서 비가 내려요. 달팽이는 비 오는 날 제일 좋아해. 방울과 친구 되어 눌린 미끄럼을 타볼까. 마음을 지나서 달려가는데 아무것도 좋지 않는 길. 야호 마음은 예쁘지만 느릿느릿 달팽이 비 그치고 해가 반짝 한편을 못 갔구나. 좋은 아이의 하루.
공항으로는 부족하죠. 그건 이미 몇 번이나 이슈가 된 건데. 이게 회장님 무기가 될 거예요. 집에 잘 모셔다 놨지? 엄마, 그거 없는 거야. 어? 그, 그, 그게 무슨, 무슨... 엄만 그거 본 적도 없고 만진 적도 없어. 야, 본...
본 걸 어떻게 어떻게 안 본 걸로 쳐? 내 두 손에 그 금덩이 촉감이 아직도 생생한데 만진 걸 어떻게 정말 아니 왜 죽고 새끼 난 게다가 오늘은 내 무릎
더 버리고 봐라. 응? 하고 싶어? 야, 아니야, 아니야, 하지 마. 하지 마. 나는 뭐 공만 보면 재밌는가 봐.
장명철이 훔친 작물을 여기 숨겨뒀다는 제보가 들어왔습니다.
응?
지금부터 수색 들어가겠습니다.
더 하고 싶어?
또 줄게.
를 고르거나 이동하지 마시고 서 계신 분들은 손잡이를 잡아주시기 바랍니다. 아울러 많은 승객들이 이용하는 공간이므로 큰 소리로 대화하거나 주변
엄마, 아빠.
오케이.
여섯 개.
어, 바로, 바로 찾을 수 있겠는데? 그렇지. 이 꽃이.
어, 여기. 여기 배드민턴 많이 치러 왔었는데.
아. 어허.
아니, 머리, 머리.
더 들어가.
어린애하고 뭉치는 어린애하고 뭉치는.
아, 뭘? 아니. 도아, 아니야. 도안 아니야. 얘도, 얘도 에너자이저네. 도아도.
맞아. 도아. 도.
올라갔어. 와.
엄마. 엄마.
엄마, 엄마, 근데 오늘 내가 사진 찍은 거 보여줘. 저 어떤 거 먹네. 엄마, 이거 떼줘.
채원이가 해봐.
엄마 해. 엄마가 들어줘. 세게. 세게 더 세게. 엄마. 어? 야! 야! 도아 나와 나와. 아, 도아야 나오라고. 도아야 나오라고. 엄마.
안 밀린다, 안 밀려.
엄마 이거 다 먹는데. 민다. <laughs> 웃었다.
도아 닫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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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닫아 해줘. 도아 닫아.
엄마.
닫아.
엄마.
닫아.
짜자.
도아 닫아.
짜.
닫아. 도아 닫아. 도아 출발. 할머니 출발.
짜.
도아 할머니 출발.
짜.
도아. 도아 이리 와. 누구?
예.
이게 왜 필요해? 공부하는데.
쭈쭈쭈쭈. 와! 너무 크다.
뭐야? 읽으면서 하네.
팔았다.
이건
하늘색 하얗다. 주황 빨갛다.
이청이처럼 생겼네.
아니야. 엄마처럼 생겼어.
이청이처럼 생겼네.
아니야.
이게 뭐래?
야호 무지개 나라타.
맞아.
얘 눈썹 쪄져.
자, 도아 왜 저래? 시끄러워, 도아. 됐다? 이제 그만해. 그나사 그만해.
아싸 아니야.
끝.
어떻게 부탁해?
말지롱.
찍고 있어, 도아.
안 해.
도아 찍고 있다고. 엄마한테 짠 도안에는 못 찍고 있어.
그러면 연결고리를 키워서. 우와, 예쁘다. 천왕성.
우와! 우와!
아이씨.
또 와 해야지. 와! 와!
에이. 어우, 씨.
왜? 아무 냄새 안 나는데?